시댁에서 결혼할 때 7억이나 갖고 오라더냐? 아무리 아빠가 사업한데도 7억은 좀 과한데. 네, 아빠. 시어머님이 경기도의 역세권 상가 1층 3칸 정도를 분양받으셨는데 대출이 좀 많은가 봐요. 대신 결혼하면 제 앞으로 3칸 월세를 전부 주신댔어요. 연금처럼 쓰라며. 3칸 월세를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데? 한 1,000만 원은 넘을 거라고 하시네요. 1층이니까 월세가 꽤 된다면서. 아빠 사업장이 요즘 설비 투자건으로 현금이 빡빡하게 돌아가서 7억은 당장 힘들 것 같고 연신내 작은 아파트 두 채 있는 것 중 하나 팔아서 7억 마련해 주마. 아빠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한의사지만 개원한 지 얼마 안 돼서 모아놓은 돈이 많지 않네요. 나중에 많이 모으게 되면 꼭 갚을게요. 죄송해요. 그 남자가 그렇게 좋더냐? 사진으로만 봤을 땐 잘생기긴 했다만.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야? 무슨 모델도 했었다고. 아, 네. 20대 때 모델로도 잠깐 활동하고 헬스 잡지 나올 정도로 외모가 준수한 편이긴 해요. 그래도 3년 연애 기간 동안 저한테 지극정성으로 잘해줘서 결혼까지 고려하게 됐네요. 혜림아, 네 나이가 37살인데 좀 더 안정적인 남자에게 시집가야 하지 않겠니? 네가 나름 전문직인데 남자는 중소기업 영업직이라고 좀 불안한 직업 아니니? 영업이 자기한테 잘 맞대요. 성실하고 실적도 좋아서 회사에서 인정받더라고요. 아빠도 중소기업 운영하시잖아요. 회사 규모 갖고 사람 판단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너랑 나이 차이도 많이 나잖니. 7살 연하라며. 아빠는 그 남자애 왠지 쎄하다. 벌써 그쪽 집안에서 7억 요구하는 것도 정말 마음에 안 들고 말이야. 그 점은 정말 죄송해요. 시어머님 처음 뵙는 자리에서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래도 월세를 달에 1,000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다니 그 돈 잘 모아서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야죠. 아참, 결혼하면 신혼집은 어떡하기로 했니? 저랑 남편이 모은 돈에 대출받아서 1.5룸 빌라 전세를 시작하려고요. 뭐? 1.5룸 빌라? 원룸이 뭐 원룸이지 1.5룸은 대체 뭐냐? 몇 평짜린데? 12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니네 신혼 잠깐이고 곧 아기 생기면 짐도 많아질 텐데 12평짜리에서 어떻게 생활하냐. 그러지 말고 아까 말한 아파트 두 채 중 한 채는 팔아서 시댁에 7억 드리고 나머지 한 채에서 생활해라. 아빠, 그래도 되나요? 그렇게 비싼 집도 아니고 뭐 무엇보다 내 딸이 좁은 빌라에서 산다는 게 마음이 안 좋아서 그래. 네 예비신랑한테도 그렇게 전해라. 아빠, 정말 감사합니다. 면목이 없네요. 애지중지 키운 내 딸이 그런 곳으로 시집간다니. 아빠 기분이 처참하다. 혜림아, 이 결혼 다시 생각해 볼 순 없겠니? 아빠, 저희 둘 다 결혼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저 믿고 지켜봐 주세요. 행복하게 잘 살게요. 그래, 지금껏 넌 스스로 공부도 잘하고 올바르게 잘 살아왔으니 결혼 생활도 잘하겠지 뭐. 아빠는 항상 뒤에서 밀어줄 테니 돈 부족하면 언제든지 말해라. 알았지, 혜림아? 아빠, 믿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잘 살게요. 걱정 마세요. 6개월 후. 며느리야, 신혼생활은 어떠냐? 우리 아들 아침밥은 잘 챙겨주고 있냐? 네, 어머님. 식사는 하셨죠? 민국 씨가 안 먹던 아침 먹으니 속이 불편하다 해서 떡 포장된 거 하나씩 챙겨주고 있어요. 뭐? 결혼 전엔 직장까지 워낙 멀어서 아침에 빨리 나가느라 내가 못 챙겨준 거고. 지금은 직장이 코앞인데 네가 아침을 잘 챙겨줘야 하지 않겠니? 실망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어머님. 너 네가 한의사고 결혼할 때 7억 현금이랑 신혼집 해왔다고 내 아들 깔보거나 무시하지 말아라. 그런 적 전혀 없어요, 어머님. 우리 아들이 키 187에 얼굴 잘생기고 비율 좋아서 모델할 때 부잣집에서 선짜리 엄청 들어온 거 마다한 애야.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며. 7살 많은 너랑 결혼할 때도 내 마음이 편치 않았다. 아, 네. 제가 나이가 좀 많은 게 불편하셨군요. 그래, 임신이나 제대로 할 수 있겠니? 나이가 37이면 노산이라 기형아 낳는 거 아니야?
어머님, 요즘은 40에도 애기 잘만 낳아요. 그리고 전 한의사라 몸에 좋은 약이랑 뜸이랑 다 알아서 챙기고 있어요. 그래? 그 좋은 건 너만 챙기지 말고 이 시엠이랑 네 남편도 좀 챙기거라. 네, 어머님. 언제 한번 한의원 오시면 제가 진찰하고 약해드릴게요. 오냐. 아참, 내가 등기부 등본 하나 보낼 테니 한번 보고 이따 계약 하나 하자꾸나. 너희 한의원으로 내가 대부업체 직원이랑 함께 가마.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대부업체요? 그래. 마포 쪽에 한강뷰 죽이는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더라. 그게 20억이 넘던 건데 9억에 나온 거야. 대출 이빠이 받아서 하나 사서 너네 나중에 들어가 살으라고. 어머님, 20억 넘던 게 9억이면 집에 뭔가 하자가 있거나 법적으로 권리관계가 복잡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저흰 이 집도 충분히 만족하며 살고 있어요. 방 3개에 화장실 2개면 됩니다. 내가 부동산 들락날락거린 경력이 벌써 30년째인데 내 촉을 못 믿니? 그리고 부동산에서 법무사 써서 이런 지저분한 권리관계 말끔히 해결해 준다더라. 도장만 준비해둬. 아니, 지장도 된다더라. 이따 가마. 아니에요, 어머님. 저희 그 집 계약 안 할래요. 아참, 그리고 이런 질문 죄송하지만 혹시 결혼 전에 상가 3칸 월세 주신다는 건 어떻게 됐을까요? 아, 그거. 그 주변이 개발된다고 해서 샀는데 아직은 개발이 일단 취소돼서 3칸 다 공실이다. 아마 조만간 들어올 테니 너무 걱정은 말아라. 내가 혹여나 그 돈 떼어먹겠니? 아, 아직 공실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죄송하지만 그 경매 아파트 저희는 계약 안 할 테니 대부업체 직원이랑 오진 말아주세요. 아휴, 한의대 다니며 공부한다고 세상 물정을 하나도 모르는구나. 투자를 해야 내 재산이 되는 거야. 빚도 재산이라고. 답답한 것 같으니라고. 알았다. 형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저도 결혼하게 됐네요.
그게 무슨 말이냐, 민중아? 결혼할 여자가 생겼다는 게냐?
네, 엄마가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실 게 뻔해서 그냥 가족 단톡방에 먼저 공표할게요. 만난 지 3개월밖에 안 됐지만 필링이 딱 꽂혀서요. 바로 혼인신고하려고요. 야, 김민중, 넌 왜 이렇게 애가 성급하냐? 어떤 여잔데? 좀 천천히 진행해 임마. 형수처럼 나이 많은 여자에 고리타분한 사람 아니니까 걱정 마셔. 야, 넌 형수 있는 단톡방에서 그게 할 말이냐? 내 신부 될 사람은 29살 꽃다운 나이거든. 게다가 원룸 건물 가진 건물주라고.
뭐? 건물주? 아니, 그 나이에 어떻게 건물주가 됐다냐? 아이쿠, 듣던 중 반가운 소리다, 야.
축하드려요, 도련님. 어리고 능력 있는 여자 만나셨네요. 아직 스펙 발표 끝난 게 아니라고요. 무려 1일 연속극에도 나왔던 신인 탤런트라고요. 뭐? 예쁘고 어리고 능력 있는 완벽한 여자가 왜 널 좋아하냐? 꽃뱀 아니야?
야, 첫째야. 동생 신부 될 사람한테 꽃뱀이 뭐냐? 그리고 우리 막내가 어디가 어때서? 너 못지않게 키 크고 잘생기고 지금 벤츠 회사 다니잖니.
참네. 벤츠 딜러도 벤츠 회사 직원인가? 당연하지, 형. 내가 얼마나 잘 나가는 딜러인데. 자자, 긴 말 말고 신부를 단톡방에 초대할게요. 짜잔! 설지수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지수라고 합니다. 아이고, 그 나이에 원룸 건물을 갖고 있다고? 월세는 얼마나 나오나?
엄마는 다짜고짜 월세 얘기야. 방 32개니까 월세 엄청 나오지.
아, 네. 1,000만 원 조금 넘게 나옵니다. 현재 공실도 없어요. 대학교 앞이라서요. 아니, 집안이 엄청 부잔가 봐. 딸 앞으로 건물을 사주시고. 그냥 평범한 중산층인데 제가 모은 돈이랑 부모님 돈 합쳐서 샀어요. 탤런트 하면서 모은 돈이 좀 있어서요. CF도 한두 편 찍었고요. 어머나, 듣자 하니 일일 연속극에도 나왔다면서. 내가 일일 연속극 팬인데 얼굴 보니 알 것 같기도 하네. 신기하구먼.
안녕하세요, 재수씨. 민중이 형 되는 사람입니다. 사진 보니 엄청난 미인이시네요. 우리 민중이가 넘어갈 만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주버님.
안녕하세요. 가족이 되신 걸 환영합니다. 앞으로 절 형님이라 부르시면 되겠네요. 동서가 생겨서 좋네요.
아, 형님, 한의사시라고요? 능력 있으시네요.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자, 길게 끌 것도 없이 우리 민중이하고 바로 혼인신고하고 결혼식 진행합시다. 엄마, 알겠어요. 일단 혼인신고부터 하고 빨리 진행할게요. 자기야, 엄마가 재수씨 한약 좀 지어주라 하시네. 결혼 선물로 말이야. 임신 잘 되는 걸로 좋은 거 많이 넣어서 지으라고 하시네. 벌써? 결혼도 안 했는데 임신 잘 되는 약을?
애지간히 마음에 드는 며느리인가 보네.
아무래도 그렇지 뭐. 어리고 탤런트라 예쁘고 원룸 건물까지 가져온다니. 시어머니한텐 최고의 며느리 아니겠어.
나 현금 7억에 신혼집까지 해왔는데 나이가 30대 후반이란 이유로 이렇게까지 푸대접 받아야 하나?
에이, 무슨 또 푸대접이야. 우리 엄마가 원래 막내 아들을 어렸을 때부터 엄청 귀여워하셨어. 그리고 엄마가 생각해놓은 투자처에 재수 씨가 일부 자금을 좀 댔나 봐, 이번에.
아이고, 어머님은 며느리들을 돈줄로 하시나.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우리 엄마를 그렇게 매도할 수 있어? 돈줄이라니.
하, 여보, 그 상가 말이야. 어머님께 여쭤봤더니 여전히 공실이라는데.
아, 그래? 좀 기다리면 세입자 들어오겠지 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그럼 7억의 일부라도 돌려받을 순 없을까?
뭐가 그리 급해? 우리 엄마가 혹시라도 월세돈 떼어먹을까 봐?
그렇게 치졸한 사람 아니야, 우리 엄마. 하, 그래, 내가 말해봤자 뭐하나. 갑자기 상가 월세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만하자.
장인어른이 7억 현금이랑 이 집 해주셨다고 기고만장한가 본데 나중에 내가 돈 벌어서 다 갚을 테니 그리 알아.
뭘 또 기고만장이야? 내가 언제 의시된 적이라도 있어?
사자 들어가는 전문직이라고 나 무시하지 말란 말이야. 은근히 중소기업 다니는 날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당신.
뭐? 내가 언제? 구체적인 예를 알려줘봐. 언제 그랬어? 됐다, 됐어. 말을 말자.
혜림아, 시동생 결혼한다고? 언제 어디서 하는지 알려줘봐. 부모님이랑 다 모시고 갈게. 오빠, 청첩장 보내줄게. 아참, 시동생 결혼하는 여자가 TV에 나왔던 탤런트라네. 난 처음 보는 탤런트긴 한데. 청첩장 링크 전송. 아, 그래? 부모님이 신기해하시겠네. 청첩장 링크 열어볼게. 어라, 이 여자? 내가 아는 여잔데. 아, 정말? 그래도 꽤 인기 있던 탤런트인가? 난 무명 배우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니, 사적으로 아는 여자야. 이 여자랑 너희 시동생이랑 결혼한다고? 응, 3개월 만에 초스피드로 결혼한대. 이쁘고 어리고 원룸 건물까지 갖고 있다며 시댁에서도 엄청 반기더라고. 아, 그래? 혜림아, 실은 내가 중소기업 사장 비서로 일하면서 사장님 사적인 부분까지 다 알고 있거든. 이 여자 내가 모시던 사장님 세컨드였던 여자야. 뭐? 사장 세컨드? 아직 20대인데? 그 대학가 원룸 건물도 우리 사장이 입막음용으로 준 거야. 무슨 입막음? 이 여자가 자기가 정실부인 되겠다며 사장 마누라랑 이혼을 종용했거든. 사장이 그건 안 된다며 건물 먹고 떨어지라고 준 거야. 어머, 세상에. 젊은 여자가 발칙하네. 그렇게 돈이 좋을까? 탤런트 하면서 스폰서로 돈 대준 거지 뭐. 그 덕에 드라마에도 출연하고. 이젠 TV에 잘 안 나올걸? 그닥 반응이 안 좋아서리. 어떡하니 우리 도련님. 이 사실을 일단 시어머니한테만 말씀드려봐야겠어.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거. 그래, 결혼식 전에 빨리 알려봐. 그런 여자랑 결혼해서 좋을 게 없지 뭐. 어머님, 친정 오빠가 조그만 건설회사 사장 비서로 일하는데요. 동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말해줬어요.
뭐? 네 오빠가 우리 막내 며느리를 안단 말이야? 뭐라더냐?
저 사장의 세컨드로 있던 여자라네요. 드라마 출연도 그 사장이 스폰해줘서 겨우 출연했다고 하네요.
뭐라고? 그게 사실인지 어떻게 아냐? 막내 며느리가 참하고 조용해서 난 믿기지가 않는데.
그 원룸 건물도 그 사장이 이별 대가로 준 거라고 하네요. 동서가 사장 보고 이혼하라고 종용했었나 봐요. 정실 부인 되고 싶어서요.
뭐? 아휴, 흉해라. 어떻게 이런 일이. 참.
근데 너 그거 누구누구한테 말했니 지금까지? 어머님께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결혼 전에 빨리 도련님 정리하게 해야죠, 어머님. 예, 너 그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라. 우리끼리만 알고 있고 무덤까지 가져가자꾸나. 네? 비밀로 하고 그냥 결혼시키시려고요? 과거는 과거잖니. 지금 보니 애가 참하고 건물에서 월세가 1,000만 원 넘게 나오고 인물 좋고 다 완벽하잖니. 우리 민중이도 젊고 철없을 때 망나니 짓 많이 했다. 청춘이 다 그런 거지 뭐. 네, 살짝 충격이긴 한데 알겠습니다, 어머님. 여보, 재수 씨가 소화력이 약한가 봐. 자주 체하네. 소화력 강화시키는 한약 한 재 지어줘봐. 잉? 아주버님인 자기가 아직 결혼도 안 한 재수 씨 소화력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 신기할세. 그 민중이가 땅이 꺼지게 걱정하더라고. 지 와이프 소화가 너무 안 된다고. 너무 예민하고 상처 잘 받는 여린 성격이라 과민성인 것 같다고. 여린 성격? <laughs> 요 근래 듣던 얘기 중에 제일 웃기다. 뭐 알았어. 예비 신부에 맞춰서 한약 한 재 지어주지. 온 가족의 사랑을 받는 사랑스러운 예비 신부님인데. 뭐야, 비꼬는 거야? 응? 아닌데? 근데 당신 요즘 왜 이렇게 야근이 잦아? 지방 출장도 많고. 영업맨의 삶이 그렇지 뭐. 나도 힘들어 죽겠다고. 실적 가지고 쪼아, 회사에서? 그럼 당연하지. 맨날 게시판에 붙여놓는다고. 그렇구나. 그나저나 우리 애기 가지려고 노력할 시간조차 없으니 어머님은 또 나이 많은 내 문제로 생각하실 텐데. 아기야 천천히 가지면 되지. 일 좀 여유로워지면 내가 많이 노력할게. 요즘은 정말 심신이 고달픈 나날들이야. 뭐 그래요. 알았어. 1년 후. 저 어머니와 형수님께 할 말이 있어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이제 거의 100일 돼가는 우리 손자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게냐? 뭘 놀란단 말이야?
도련님이 분위기 잡으니 이상하네요. 무슨 일이에요, 도련님? 애엄마가 애기 내팽개쳐두고 집을 나가서 연락이 안 돼요.
뭐, 너네 대판 싸운 거냐? 왜 갑자기 연락이 안 돼?
실은 한 달 전쯤 일찍 끝나서 집에 빨리 귀가한 적이 있었는데 가보니 형이랑 제 와이프랑 속옷만 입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네? 형이라 함은 우리 남편 김민국 씨 말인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추궁해봤는데 끝까지 이상한 사이 아니라고 하더니 제가 아이 친자 검사를 강제로라도 다 해보니 민국이 형이 우리 아들의 친부로 나왔어요. 형의 애였던 거예요.
뭐? 나 지금 무슨 소리를 듣는 거냐, 막내한테? 우리 첫째 아들이 뭐 어쨌다고? 너 지금 그거 확실한 거냐?
어머님, 제가 그랬잖아요. 그 여자 막 나가는 여자라고요. 결국 이 사다를 내고 집안을 말아먹네요. 형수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여자에 대해 뭐 아는 거 있나요? 그 여자 탤런트 하면서 스폰 받으려고 70세 중소기업 사장 세컨드로 있다가 원룸 건물 받고 떨어진 여자예요. 돈에 환장한 꽃뱀이라고요. 그런 질 나쁜 여자니까 우리 남편도 꼬셨겠죠. 미친 거죠, 뭐. 네? 전 진짜 순수하고 여린 여자인 줄만 알았는데 뒤통수 제대로네요. 알면서 왜 말 안 했어요, 형수? 어머님이 비밀로 덮자고 하셨어요. 아휴, 이 일을 어째요? 태어난 아기는 또 어떡하고요? 그 여자님이 도망갔다면서요? 네, 사실이 다 밝혀지니까 몰래 새벽에 도망갔어요. 경찰에 의뢰하면 찾아지겠죠, 뭐. 다시 와도 우리 아기는 제대로 돌볼 것 같지 않아요. 지금껏 100일간 맨날 몸 아프다고 누워만 있더라고요.
야, 우리 심호흡하고 정신 좀 차리자. 혜림아, 첫째 며느리야. 우리 이성적으로 좀 생각해보자. 어쨌든 내 손자는 맞는 거고 네 남편 아기는 맞는 거지 않냐, 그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으신 거죠? 지금 나한테?
진정하고 들어봐. 네가 나이도 많은데 어디서 우리 아들 같은 젊은 꽃미남 만나겠니? 어차피 남편의 아기 맞으니 그 애기 너네 부부 자식으로 받아들여 키우는 건 어떻니?
지금 그게 나한테 할 소린가요, 할머니? 이제 시어머니라고 부르기도 역겹네요.
그 입 닥치시고 내 남편이란 작자에게 이혼 소송 준비 단단히 하라고 하세요. 우리 집안 인맥이며 돈이며 다 끌어모아 최고 로펌 써서 지금껏 공유했던 내 재산 다 쓸어올 테니까. 뭐? 할머니? 이게 미쳤나? 시어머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네.
그래, 나 미쳤다. 나이 좀 있다고 한의사인 내 가치를 후려치질 않나. 우리 집안에 돈을 요구하지 않나. 내가 바보인 줄 알아? 당신의 집안 사람들 다 버러지 같아. 김민국 그 새끼한테도 잘 전해. 내가 SNS며 회사며 다 뿌릴 테니까. 어디 한번 명예훼손으로 맞고소 할 테면 해보라고 해.
너 집도 가져갈 거냐? 당장 우리 민국이 어디서 살으라고 집을 가져가니? 예, 며느리야, 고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그럼 아기는 입양하지 말고 그냥 너네 부부끼리만 다시 잘 살아보는 건 어떠니?
이제 더 이상 말 걸지 마요. 나 지금 돌아버리기 일보 직전이니까. 김민국이랑 이 집안에 들어간 우리 집 돈 다 뺏어올 테니까 그리 알아요. 아빠 인맥과 제 인맥을 동원해 가장 잘 나가는 이혼 전문 로펌에 가서 제가 시댁에 넣은 돈 다 쓸어왔습니다. 전 남편 직장과 카톡, SNS에도 다 뿌렸어요. 자기 재수씨에 아기를 낳은 짐승이라면서요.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할 줄 알았는데 잘못만 빌고 잠잠하네요. 세상만사 참 별일이 다 있습니다. 제가 남자 보는 눈이 너무 없었나 봅니다. 아님 나이에 쫓겨 아무하고나 결혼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정신 차리고 무조건 착한 남자 찾아야겠습니다. 저의 막장 실화를 읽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